제75회 골든글로브 시상식에서의 이슈는 미투 캠페인이었습니다. 여배우들은 일제히 검은 드레스를 맞춰 입었고 수상 o 들에서도 여성들의 힘이 돋보였습니다. 김 l o b a l Golden Global, Golden Global, g 이이 d e n Global, Golden Global, Golden Global, Golden g l o b a 일부 배우들은 가슴의 성추행을 위해 결성된 단체인 타임저 핀을 달고 나왔습니다. I do believe and I hope we can elicit change through the stories we tell and the way we tell them. Let's keep the conversation alive. Let's do it. 비슷한 사회를 맞은 샌스 <laughs> 마이어스도 남자 배우들도 검은 의상을 맞춰 입으며 응원과 지지를 보냈습니다. 2018 마리화나는 마침내 허용되었고 성희롱은 마침내 isn't

이번 골든글로브 사관왕을 차지한 작품도 성폭행과 관련 있는 드라마 스토리 빌보드였습니다 성폭행을 당한 뒤 살해된 딸의 억울한 죽음, 이에 대한 정부와 경찰의 무관심에 맞서 싸우는 어머니의 투쟁을 그린 드라마입니다. 이 드라마는 드라마 영화 부문 작품상과 여우주연상, 남우조연상과 각본상을 휩쓸었습니다. 한편 이번 골든글로브 시상식은 반전의 연속이었습니다. 스티븐 스필버그의 영화 더 포스트는 6 깨부문후보에 오르고도 상을 거머쥐지 못했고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의 덩케르트로 무관에 그쳤습니다. KBS 뉴스 김지은입니다.